무선 마우스 키보드 세트의 새로운 표준 삼성전자 SP-R1600은 사무용 및 업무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저소음 멤브레인 키보드와 부드러운 무선 마우스의 조합으로 조용하면서도 정확한 입력이 가능하며 연결 안정성이 뛰어나 작업 중 끊김 걱정이 없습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어 집중력이 높아지고 연결이 안정적이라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배터리 수명도 길어 자주 교체하지 않아도 되어 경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작고 가벼운 수신기와 간편한 무선 연결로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